이것은 링 형태의 빵이며 이스트를 첨가한 반죽을 물에 삶은 뒤 다시 오븐에 구워내 만든다. 도넛과 모양이 비슷하지만 기름에 튀겨내지 않았다는 점에서 큰 차이를 갖는다. 이것은 무엇인가? 베이글. 이것은 어떤 사건이 발생했던 시점 용의자가 사건 현장과 무관한 다른 곳에 있었음을 증명하여 무죄임을 주장하는 방법이다. 일반적으로 수사 시 이것을 증명할 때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이동 경로를 설명한다. 이것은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알리바이. 선거의 사 대 원칙에는 보통선거, 직접선거, 평등선거 그리고 이것 선거가 있다. 마지막 하나는 무엇인가? 비밀선거. 이것은 기업으로부터 이득을 얻기 위해 고의적으로 악성 민원을 제기하여 피해를 끼치는 소비자를 의미한다. 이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Black consumer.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에 부르는 성탄 축하곡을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캐럴. 지명 전라도는 전주와 나주의 앞 글자를 따 지어졌다. 그렇다면 강원도는 어떤 지역의 앞 글자를 딴 것일까? 두 지역을 말하시오. 강릉, 원주. 조선의 제삼 대 왕, 태종의 본명을 말하시오. 이방원. 이것은 음력과 양력 간의 일수 차이 때문에 절기 확인이 모호해져 의도적으로 만든 달을 의미한다. 십삼월의 달이라고도 불리며 평달과 반대되는 의미를 갖는다. 이것은 무엇인가? 윤달. 이것은 밤에 충분히 수면을 취했음에도 하루 중 시시때때로 렘수면 상태로 빠져 정신을 잃는 현상을 의미한다. 이것은 식사 중이나 운전 중일 때도 언제든 발현할 가능성이 있어 위험을 초래한다. 이것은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기면증. 이것은 영국의 한 작가가 창작한 소설이다. 한 영국인이 배를 타고 표류하다 키가 아주 작은 소인국에 정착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은 이 풍자 소설의 제목은 무엇인가? 걸리버 여행기. 다음은 애국가 이 절 가사이다. 괄호 안에 들어갈 네 글자는 무엇인가? 바람, 서리. 이것은 동화 속 주인공인 이 여인처럼 자신의 신분과 지위를 하루아침에 상승시켜줄 왕자 같은 남자가 나타나길 바라는 심리를 의미한다. 여기서 말하는 이것은 무엇인가? 신데렐라 콤플렉스. 이것은 현대에 등장한 신종 직업으로 이 직업을 가진 사람은 인터넷상에 불법으로 유통된 개인정보나 사진, 동영상 등을 찾아내 삭제시키는 업무를 진행한다. 이 직업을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디지털 장의사. 말의 귀에 부는 동쪽 바람이라는 뜻의 사자성어. 타인의 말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는 것을 의미하는 이 사자성어를 말하시오. 마이동풍. 탄소의 원소기호는 무엇인가? C. 대만의 수도를 말하시오. 타이베이. 자석이 철을 끌어당기는 힘이 미치는 공간과 세기를 뜻하는 말. 이것의 세기는 자석으로부터 멀리 떨어질수록 약해진다. 여기서 말하는 이것은 무엇인가? 자기장. 대한민국에서 대통령의 배우자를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영부인. 대한민국 십팔 대 대통령의 이름을 말하시오.
박근혜 대통령. 나이가 어리거나 신변에 이상이 생긴 왕을 대신해 특정 기간 동안 왕의 어머니나 할머니가 국정을 대신 관리하던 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수렴청정. 이것은 정해진 대진표에 따라 이긴 팀끼리 계속해서 경기를 진행해 최후의 승자를 가리는 방식을 의미한다. 월드컵 결선은 이 방식에 따라 예선을 통과한 열여섯 개 팀이 경기를 진행해 최종 우승국을 가린다. 이것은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토너먼트. 이천이십이 년에 진행된 제이십이 회 월드컵은 어느 나라에서 개최되었는가? 카타르. 이천이십사 년에는 제삼십삼 회 하계 올림픽이 개최된다. 이 올림픽의 개최지는 어디인가? 프랑스. 이천십삼 년에 개봉해 천만 히트를 쳤던 영화 변호인은 대한민국의 이 사람을 모티브로 하여 제작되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사람은 누구인가? 노무현. 방송사 케이비에스는 Korean Broadcasting System의 첫 글자를 딴 약어이다. 그렇다면 엠비씨 방송사명의 M은 무엇의 약자일까? 문화. 이천십칠 학년도를 기점으로 대학 수학능력시험은 매년 십일월 삼 주차 이요일에 진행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요일은 무엇인가? 목요일. 커리의 주원료. 이것은 생강과의 한해살이 풀로 중국이나 인도, 동남아시아 등에서 주로 재배되며 커리의 주 색상인 노란색은 이 재료 때문에 발현된다. 여기서 말하는 이 재료는 무엇인가? 강황. 우리나라 속담 중에는 아무 연관성 없는 일이 우연히 동시에 발생해 억울하게 의심을 받는 상황을 뜻하는 까마귀 날자 이거 떨어진다라는 표현이 있다. 여기서 말하는 이것은 무엇인가?
배. 심혈관 질환이 있는 사람은 커피나 홍차 등에서 카페인을 제거한 이 형태의 음료를 주문할 수 있다. 이것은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디카페인 음료. 연두빛 과육을 가진 과일. 이것은 멕시코를 주 원산지로 하며 미네랄과 비타민 함량이 매우 높아 웰빙 과일로 불린다. 과육 중앙에 커다랗고 딱딱한 원형의 씨앗이 있는 것이 특징인 이 과일의 이름은 무엇인가? 아보카도. 가로와 세로 두 방향으로 정보를 입력할 수 있는 사각형 형태의 코드. 이것을 핸드폰 카메라로 스캔하면 입력된 정보를 보거나 관련 사이트로 이동할 수 있다. 이것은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큐알코드. 혼돈, 혼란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 우주가 처음 생성될 때 하늘과 땅의 구별이 없을 정도로 매우 무질서하거나 불규칙한 상태를 의미하는 이 용어는 무엇인가? 카오스. 한국 국적의 부부가 속지주의를 채택한 A 국가에서 체류 중 아이를 출산했다. 그렇다면 이 아이의 국적은 대한민국인가 A 국가인가? A 국가. 천구백 년대의 작가. 대표작으로 감자, 배따라기, 발가락이 닮았다 등이 있는 이 작가의 이름은 무엇인가? 김동인. 이것은 인도나 태국, 중국 등 아시아에서 주로 먹는 미나리과 채소이다. 맛과 향이 매우 강해 이것을 처음 접하는 이들은 비누 맛이 난다고 말하기도 한다. 이것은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고수. 한국의 고수라는 별칭을 가진 채소. 이 채소는 들깨의 잎으로 일반적으로 고기 요리를 먹을 때 쌈 채소로 활용되거나 전으로 부쳐 먹는다. 맛과 향이 매우 강해 섭취를 어려워하는 외국인이 많은 이것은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깻잎. 이것은 물이나 바람, 빙하 등에 의해 운반된 알갱이가 오래도록 쌓여 화학적, 물리적 변형을 거쳐 만들어진 단단한 암석군을 뜻한다. 이것에 속하는 것들로는 사암, 이암, 석회암 등이 있다. 여기서 말하는 이것은 무엇인가? 퇴적암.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괴물. 뱀으로 된 머리카락을 가진 것이 특징이며 이것과 눈을 마주치면 즉시 돌로 굳어버린다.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메두사. 저녁의 음악이라는 의미의 용어. 프랑스에서는 밤에 사랑하는 이의 집을 찾아가 창가에서 고백을 할 때 부르는 노래를 이것이라 불렀다. 이것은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세레나데. 이것은 오케스트라에서 활용되는 현악기 중 가장 크기가 크며 아주 낮고 묵직한 소리를 내는 것을 특징으로 한다. 큰 크기 때문에 주로 앉은 채 무릎 사이에 끼우고 연주하거나 서서 연주하는 이것의 이름은 무엇인가? 콘트라베이스.